진짜 잘 온 거야.
네.
그렇지 않고도 여기 그러니까 지금 우리 그 꼬마 녀석은 이 일본에 있는 애는 그러니까 지금 옵션이 또 있어.
네. 네.
1년 5개월 LG도 갈 수도 있고 1년 5개월 동안.
네. 넥슨.
넥슨 다 있어 여기. 보는 거야 지금?
네.
여기 풀무원이고 뭐고 전부 다 있어.
우와.
<laughs> 그럼 오늘 밥 안 바쁘면 여기서 그냥 돌아다녀.
네. 여기 네이버 있네요.
네이버, 여기도 네이버 있고.
네.
네이버 여기 말고 어마어마하게 큰 네이버가 저기 있잖아.
아, 그래요?
옆에.
혁신센터.
여기 어마어마. 여기 지금 신매덕. 박지성이 아버지도 거기서 망했잖아. 망한 게 하나, 망한 건 아닌데 우리 옆에 건물 지어가지고 당했어. 그러니까 여기가, 그리고 여기가 있잖아.
네.
여기가 그 선하고 연결돼.
아.
여기 판교가 종착역이야.
아.
그러면 판교역에서 강남역이 바로잖아.
네.
바로 연결돼.
네.
그래서 이 이천 노선이 어마어마하게 좋아진 거야. 지금 아까 거기
안내.
거기 그 회사 있는데 거기서 조금 이렇게 나왔잖아.
네. 네.
그러면 신둔 전철역 그 선이 여기 판교로 연결되니까 거기 사람들 부자 돼가지고 난리요. 농사 짓던 사람들이 이제는 판교로 여기 오잖아. 안정 부장이야.
아.
회사 아주 여기하고 동탄하고 사무실이 어마어마하게 크더라고. 대단하더라고.
여기네요, 현대.
현대 여기구나. 아, 여기 또 돌아왔다. 괜찮아. 돌아와서 이렇게 오고. 현대 쪽에다 내려줄게.
감사합니다.
뭐 탤런트들이 공영주차장인데 전철역이 여기가 내린다고.